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할 때에 제목을 뭐로 전할까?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부모님 공경이라고 했다가 또 부모와 자녀 했다가 자녀와 부모 했다가 뭐 이렇게 바꾸다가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명령이 맞겠다 싶어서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명령이 뭘까? 우리는 5월이 되면은 가정의 달이라고 해서 특별한 행사를 하는 날이 있어요. 어린이날 있죠. 어버이날 있죠. 스승의 날이 있죠. 다 한 군데 모여 있어요. 정말 어린이날, 어버이날이 뭔가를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공경하고 사랑하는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공경과 사랑은요, 꼭 이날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는 거예요. 항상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안나가 전화가 와가지고 뭐라 하면, 할아버지, 어린이날인데 선물 뭐 해줄 거야? <laughs> 이제 교섭을 합니다. 어린이날이라고 뭐 해줄 거냐는 거죠. 그래, 뭐 받고 싶으냐 물어봤어요. 뭐 받고 싶으냐? 그러니까 이렇게 물렁물렁하게 만지는 거 있잖아요. 실리콘 같은 거. 그걸 갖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 알았다고. 그거 사준다고 약속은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공경이라는 말을 찾아보니까 남을 대할 때 몸가짐을 조심스럽게 하고 받듦이라고 국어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또 다른 말은 몸가짐을 조심스럽게 하여 받들어 모시다. 이런 거예요. 남 앞에 설 때 받들어 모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그런 공경이 있느냐는 거죠. 그런 공경은 사라져가고 역사 속에 남아져가는 현실이 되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의 이 현실이 바뀌어지는 것을 볼 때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냐면, 물론 보는 사람의 시각에 따라서 틀릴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사람을 만나면은요, 미용하는 친구들은 보면은요, 사람 머리만 보는 거예요. 사람 머리만 봐요. 그래가지고 또 옷하는 친구들은 보면 그 사람 옷만 쳐다봐요. 옷이 어떤가, 저 사람 스타일이 어떤가, 뭐 이런 것만 보는 거예요. 자기 직업에 맞춰 보는 거예요.
근데 요즘 현실을 바라볼 때에 저는 목사로서 바라보는 현실을 볼 때 전체 다 하나님과 대적하여 일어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왜 그러냐 하니까 우리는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의 권위가 점점 쇠락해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자녀를 향하여서 권고하고 채찍을 들어야 되는데 지금은 내 자녀라고 채찍 들 수가 없어요. 요즘은 애들이 하도 교육을 조기 교육을 시켜가지고 어린 애들도요, 만약에 초등학생들 내가 때렸다 이러면은요, 경찰이 와요. 애들이 경찰서 신고한다니까 엄마한테 맞았다고? 그럼 경찰이 와요, 진짜. 어쩌면은 이게 참 자유고 어쩌면은 사랑 보호받아야 될 뭐 그렇다고 자꾸 몰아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 자녀들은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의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라고 시편 기자는 34편 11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경외하라고 가르치면은요, 애들이 안 들어요. 그리고 누구 말만 들어요? 자기와 좋은 말만 들어요. 자기한테 이익도 유익되는 듯한 말만 들어가지고 이제는 부모도 선배고 뭐 이런 게 없어요. 노인 공경하는 게 없어지고 있어요. 왜? 부모의 권고를 듣지 않는 세상으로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이 말 뜻은 그냥 아, 세상이 참 좋아졌구나. 옛날에 하던 이야기는 그냥 유물론적인 그 교육으로 남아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만은 이 모든 것을 바라볼 때는 하나님과의 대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는데 부모 공경이 사라지는 거예요. 부모 공경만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현실을 바라보면은요, 아, 자유 좋아요. 전체 다가 좋지만은 그것을 깊이 들어가서 살펴보면 모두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다는 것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내가 목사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 생각하지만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언 기자는 23장 22절을 통해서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비를 무서워하느냐는 거예요. 아버지의 권위가, 아버지의 그 어떤 힘이 발휘되고 있느냐는 거예요.
자녀들이 아버지 알기를, 어머니 알기를 그냥 친구처럼 알아요. 아니면은 나를 도와주는, 나의 인생의 밑거름이 되어주는 그냥 딛고 넘어가는 발판 정도로 생각하고 있지 않느냐는 거예요. 내가 너무 비약을 너무 심한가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의 현실은 점점점 더 부모의 공경, 이웃의 공경, 나이 많은 사람들의 공경이 사라지고 있다. 근데 우리는 이것을 자녀에게 권고해야 돼요. 이것을 우리는 가르쳐야 돼요. 특별히 가정의 달이 되니까 자녀에 대한 교육이 새삼스럽게 드러나는데 우리는 그런 경고를 하고 애들에게 권고하고 채찍을 들 수 있느냐는 이 현실이 자꾸 자꾸 사회가 바뀌어져 가는 거예요. 우리 성경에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자녀들을 훈계하고 가르치고 채찍을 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실은 세상은 자꾸 채찍을 들지 못하도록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요구를 요즘 젊은이들이 뭐 농담으로 하는 얘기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엄마 아버지가 나이가 들어서 만약에 힘들다 이러면은 엄마 아버지 보험도 안 들어놓고 뭐 했어요? 나에게 해준 게 뭐예요? 하고 따지는 현실이에요. 물론 그게 그냥 지나가는 농담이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예전에는 아무리 부모가 무식하고 아무리 부모가 가난하고 아무리 해준 것 없지만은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해야 돼요. 공경으로 배워왔어요. 그게 미덕이고 그게 사랑이고 그게 효도라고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버지 나에게 무엇을 해줬나요? 다른 애들처럼 학원에 많이 보내줬어요? 아니면 다른 좋은 대학을 보내줬어요? 아니면 뭐 용돈을 많이 줬어요? 하면서는 부모에게 오히려 요구하는 시대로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그 말은 바뀌어서 하면 감사가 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 부모는 우리에게 뭘 해줘서 감사했나요? 우리 엄마 아버지들은요, 우리에게 진짜 아무것도 안 해준 것 같아요. 우리가 돌아다 보면은 우리 선배들, 우리 아버지들은 더 했죠. 우리 아버지들은 할아버지가 우리 아버지들한테 뭘 그렇게 많이 해줬나요? 가르쳐 주지도 않았어요. 학교도 안 보냈어요. 아들이 태어나면은 농사 짓는 아버지가 뭐라 했는지 아세요? 아, 이제 내가 지게지를 면했다 이랬어요. 그 말은 뭐예요? 저 아들이 빨리 커서 지게를 내 대신 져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지게 지는 거 벗어났다 이 말이에요. 아들 낳으면. 그래서 아들을 귀여워했는지 몰라요.
내 시대가 바뀌면서 어느 날 아들이 왕자로 딸이 공주로 크기 시작합니다. 너무 예뻐요. 정말 누군가가 손을 대면은 날아갈 것, 부서질까봐 어찌할 줄 모르고 애를 그냥 두 손을 받들고 키웁니다. 며칠 전에 카톡이 왔는데 우리 집에 애들 얘기예요. 딸내미가 아버지 보고 야! 이런 거예요. 야! 그러니까 아버지가 야, 엄마, 아빠 보고 누가 야 해. 그러니까 가족끼리 야 하면 안 되나? <laughs> 그래요. 우리 가족인데 가족끼리 야 하면 안 되냐. 물론 아직까지 철이 없어서 유치원 다니니까 뭐 그런다고 치지만은 그게 너무 자녀들과 부모의 관계가 친구처럼 변하면서 또 엄마 아버지의 채찍이 없어지면서 권고가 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는 마가복음 7장 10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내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모세가 그렇게 가르쳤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옛날에 어떤 영화를 보니까 아들이 부모를, 엄마 아버지를 죽였어요. 근데 엄마는 엄마더라고요. 아들이 자기를 찔러 죽이는데도 그 증거로 손톱이 남았는데 그 손톱을 엄마가 삼킨 거예요. 증거를 안 남기려고. 왜? 나는 어차피 죽지만은 내 아들은 감옥 안 보내려고. 물론 영화예요. 그렇지만은 그게 진짜 엄마의, 그게 진짜 부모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녀들을 사랑할 줄만 알았지 채찍을 들 줄 모르고 살아가는 현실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왜 그럴까요? 왜 자꾸 이렇게 바뀌어갈까요? 물론 자녀 사랑이라고 말을 합니다. 말 포장은 아름다워요. 사랑이에요. 어린이 보호예요. 그러나 그 사랑과 보호가 세상을 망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지 않으시렵니까? 그 사랑이 하나님에 대하여 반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이제 그렇게 자란 아들은요, 나가서 누구에게도 머리 숙일 줄 모릅니다. 누구에게도 공경할 줄 몰라요. 누구에게도 내가 대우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으로 변하고 나니까 그대로 자란 그 성인은요, 하나님 앞에 가서도 내가 대접받아야 되는 교인으로 변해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자란 청년들, 그렇게 자란 자녀들이 교회에 나오면은요, 절대 봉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도 대접받으려고 그래요. 하나님이 나를 대접해주고 나를 인정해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 기초가 뭐예요? 권고가 없었다는 거예요. 엄마 아버지의 채찍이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바뀌어진 모습들이 하나님을 대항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권고가, 우리의 채찍이 사라진, 사랑으로 포장된 이 허울 좋은 이 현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내 작은 목소리로 아무리 외쳐봐야 이거는 그냥 메아리 될 뿐이에요. 많은 큰 교회에서 그런 이야기를 해주면서 좀 변화돼야, 교회가 먼저 바뀌어지는, 교회가 먼저 새로워지는 그런 현실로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바뀌어지지 않고는요, 앞으로는요 어떻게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모를 순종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부모 순종하지 않는 것을 오늘 성경에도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중에서 첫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부모 공경이 사라진 거예요. 왜? 채찍이 없었기 때문에, 권고가 없었기 때문에 그 공경을 할 줄 모르는 거예요. 사랑으로만 포장되었고, 내가 공주요, 내가 왕자로 살아온 나는 왕이 돼야지 내가 누구에게 머리 숙이냐는 거예요. 왕이 되면은요, 부모도 왕 앞에서 어찌할 줄 모르는 거예요. 내 아들을, 내 딸을 왕자와 공주로 키워놨더니 왕이 된 아들과 딸이 어떻게 변할까요? 잠언 기자는 내 아들아, 내 아비 훈계를 들으며 내 어머니 법을 떠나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훈계를 듣지 않고 어머니 법을 떠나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요즘 현실입니다. 에베소서 6장 1절 오늘 말씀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순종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엄마 아버지 무식해요. 지금 시대가 어떤데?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예요? 이제는 휴대폰 시대에서 컴퓨터 시대로, 컴퓨터로 바뀌더 이제 AI 시대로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 모든 것을요, 기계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앞으로는요, 이 모든 것이 다 기계화로 바뀌어집니다. 이제 먼저 없어지는 직업이 뭔지 아세요? 변호사가 없어질 거예요. 왜? 변호사 할 수가 없어요. 이제 AI 기계에다가 모든 종합된 이 사건을 기록을 딱 넣으면은요, 답이 쫙 나와요. 그럼 요거 들고 가서 내가 변론하면 돼요. 법에 이렇게 돼 있는데 정확히 나옵니다. 그럼 그대로 하면 돼요. 여기 오시는 분 한 분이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정말 되는가 하고 AI 기계에다가 뭔가를 하나 넣어가지고 그 프로그램을 받아가지고 컴퓨터에 돌렸더니까 되더래요. 그러니까 이제는 앞으로 되는 거예요. 교회 설교도요, 좋은 설교 들으려면요, AI 기계에다 성경 말씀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원어 이렇게 분석해가지고 이게 뭐냐 하고 딱 하면요, 메시지로 딱 나오는데 그 종이로 볼 필요도 없어요. 읽어줘요, 또. 지가 읽어줘, 기계로. 그러니까 누워가지고, 아, 마태복음은 그렇구나, 뭐 이러면서는 그 대신 뭐가 없어진다는 인정과 사랑이 없어지는 거예요. 냉담해지는 거예요. 냉담해지고 사랑이 없어지는 건 뭐예요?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나도 모르게 서서히 개구리가 뜨거운 물에 들어가지 않고 미지근 물에 한 물에 들어가서 물에 빠져 죽듯이 지금 기계화로 자꾸 가면서 발전하고 새로운 걸 개발하고 좋은 것을 드러내는 것 같지만 사랑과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거리가 점점 멀어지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왜 하필 가정의 달 5월 첫 주일부터 이런 말씀이 선포돼야 되는지 저도 매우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모든 것을 순종하는 길도 가르쳐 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지금 와서 이렇게 보니까 순종할 애들이 너무 성숙해 버린 거예요. 이제는 자기 말들이 옳은 거예요. 자신의 이야기가 엄마 아버지의 이야기보다가 내가 더 많이 배웠고 내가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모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거는 뭔지 아세요? 오늘 말씀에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고 했는데 순종하고 부모의 말씀을 따르는 자가 이 땅에서 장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91편 16절을 통해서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잠언 기자는 10장 27절을 통하여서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우리가 생각할 때 아니에요, 못된 놈이 더 오래 살아요 이러는 사람이 있어요. 이 악인의 수명이 짧아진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오래 살고 짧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지 못한다는 것으로 해석하시기 바랍니다. 스가랴서 8장 4절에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더 나이가 많음으로 저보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이 말은 뭐예요? 길거리 거리에 나이 많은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장수하는 사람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어떨 때 순종할 때, 어떨 때 그 권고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이 땅에서 생명이 늘어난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에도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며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말하지 말고. 우리가 오래 살려면은 보기 좋은 날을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라는 거예요. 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은 어떤 데 보면은 TV에서도 보면은 하나님을 비하하는 그런 자막도 많이 나와요. 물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불러요. 한 분뿐인 하나님. 하나님이 왜 하나님이에요? 많은 신들이 있는데 한 분뿐이, 최고의 신은 한 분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어떤 데 하여튼 그 하나님 이름을 비유해서 사람 이름도 갖다 붙이고 뭔 물건 이름도 갖다 붙이고 별걸 다 갖다 붙여요. 우리는 절대 입술로 범죄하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명령은 뭐예요? 권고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생명을 길 것을 약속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 가정을 돌아보시면서 우리 자녀를 위해서 권고할 수 있는 그런 신앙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